안녕하세요, 콜라병입니다. 저번에 보안요원으로 면접을 봤다고 했는데 바로 이제 합격됐다고 그 다음날로 교육받고 그 다음날로 바로 합숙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때 당시에 머리가 좀 밝은 색이었어요. 어두운 색 머리나 검정 머리였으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바로 염색을 했거든요. 백화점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알바할 때는 그냥 검정 머리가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일하는 데마다 다 기준이 틀리니까 그냥 검정머리가 제일 무난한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근데 전 사실 검정머리가 너무 안 어울려가지고 항상 이제 염색머리를 했었거든요. 처음에는 좀 어두운 색으로 염색을 했다가 그래도 밝더라고요. 위에는 갈색이고 아래는 검정이길래 다시 또 이어서 검정머리로 염색을 했어요. 그랬더니 제 머리가 남아나질 않더라고요. <laughs> 아직도 검정머리가 많이 어색하긴 한데 금방 익숙해지려고요. 기간이 길다 보니까 로션이라던가 챙겨야 될 게 생각보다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하면서 옷 챙긴 것도 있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해서 로션도 챙기고, 웬만하면 거의 블랙으로 그냥 다 준비를 하고 최대한 단정하게 하고 가려고 고데기도 열심히 했는데 이날 머리는 좀 망한 것 같긴 하더라고요. 아무리 고데기를 해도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고데기가 안 되더라고요. 요새는 얼굴에 그늘이 져 보여가지고 최대한 단정하게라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제가 지금 지방에 있는데 여기에서 어딜 가려고 하면 거의 왕복 6시간이더라고요. 그래서 첫 차가 한 5시쯤 있어가지고 4시 한 3, 40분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기다렸거든요. 그래서 그냥 전철 기다리고 있는데 또 이런저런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요새 있었던 일이라던가. 그래서 빨리 합숙을 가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목소리가 좀 많이 쉬어가지고 사실 작게 얘기하고 있는데, 제가 좀 목소리가 좀 신기해 회복이 되면은 또 중간에 목소리가 또 달라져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목소리가 어느 정도 돌아온 것 같아서 다시 녹음을 합니다. 여기에서 했던 업무는 핸드폰 사용이 안 되다 보니까 제가 촬영한 게 전혀 없어요. 그래서 다 그림으로 표현이 될 것 같아요. 보안팀 면접을 갔을 때 정말 이렇게 포스 있으신 분이 딱 나와주시더라고요. 여자도 남자도 다 검정색 정장을 입고 계신데 대부분의 분들이 다 운동을 하셨던 분들이다 보니까 정말 포스가 약간 남다르더라고요. 사무실 딱 안에 들어갔는데 정말 다 블랙인 거예요. 사람도 블랙, 사무실도 블랙, 뭘 하고 계신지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정말 사무용품이 다 블랙 블랙 블랙이더라고요. 올블랙 인테리어는 전 사실 난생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때서부터 저도 모르게 긴장이 되는 거예요. 여기 내가 올 곳이 아닌가? 라는 생각도 들고, 안에서 면접 본다고 기다렸더니 남자분 한 분, 여자분 한 분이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일 해보신 적 있냐고 물어보는데 저는 사실 관련 일을 해본 적도 없고 비슷한 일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최근에 한 꽃감 알바 얘기하고 판매직 얘기하고 마지막 질문이 다른 분이랑 같이 방을 써야 되는데 괜찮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1년간 단련된 게 있었기 때문에 나는 합숙이라면 제일 자신 있고 제일 잘하는 것 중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나중에 물어보니까 가장 힘든 게 합숙이라고 하더라고요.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들이랑 17일 동안 한 방에서 같이 지내는 게 생각 이상으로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말하긴 했지만 저도 제가 20살 차이 나는 친구랑 같이 지낼 거라고는 상상 못했던 것 같아요. 20살이 되긴 했지만 이제 만 나이로는 19살이거든요. <laughs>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알바하러 온 친구다 보니까 첫날 힘들었는지 엄마 보고 싶다고 8시 반에 잠들더라고요. 이게 귀엽기도 하고 안쓰럽기도 하고, 아, 이게 합숙이라는 게 진짜 사람마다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가만 생각해보면 제가 일찍 애를 낳았으면 이 또래만큼 컸겠다라는 생각도 드니까 기분이 되게 묘한 거예요. 그리고 남는 시간에는 이제 그 20대 후반 간호쌤이랑 12시까지 얘기하다가 잠들었거든요. 같이 지내는 사람들이 좀만 소리나도 못 자고 그런 사람이었으면 힘들었을 것 같긴 한데 둘 다 잠을 되게 잘 자더라고요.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별로 힘들진 않았어요. 여기에서 했던 일은 다 보안 사항이다 보니까 얘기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딱히 할 얘기가 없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12시간 근무에 핸드폰 사용이 완전히 금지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핸드폰을 아예 들고 갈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한 방에 여러 명 합숙이 가능하다는 그게 보안 요원으로 있으면서 가장 힘든 세 가지가 아니었을까 싶고요. 어떤 분들이 알바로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아, 나는 핸드폰 중독이 너무 심하다, 이거 핸드폰 없이 좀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나 현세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속세에 잠깐 단절되고 싶다, 아니면 돈, 교통비라던가 식비가 너무 많이 들어서 부담된다, 집이 거리가 멀어가지고 출퇴근이 힘든 사람, 합숙하면서 보안하는 일이 되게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보안요원은 크게 프리랜서로 활동하면서 일하시는 분이라 회사에 소속돼서 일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근데 둘 다 자격증이 있어야 되고요. 알바는 이제 필요 없는 경우도 있고 필요한 경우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한 번도 제가 해본 적도 없고 딱 들었을 때 이건 무슨 일을 하는 거지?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기 때문에 아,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하긴 했거든요. 근데 가면 하나서부터 열까지 과장님이 다 알려주세요. 정말 친절하게 알려주셔가지고 뭔가 유치원 선생님이랑 유치원생이 된 기분이더라고요. 사람들한테 인사 잘하고 딱 달라붙는 옷 입지 말고 짧은 것도 안 돼요. 우린 타의 모범이 되는 보안요원이 되어야 돼요. 약간 이런 느낌이라 사실 과장님도 그런 것 때문에 꼰대 소리를 좀 많이 들으셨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슬퍼하셨던 것도 보고, 이게 거의 24시간을 붙어서 일을 하다 보니까 정말 가족같이 일했던 것 같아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일이 힘든 건 참아도 사람이 힘든 건 참기 힘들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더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어릴 때부터 심각한 길치 능력을 갖고 있었는데 여기 일 중에 하나가 길을 잘 찾아야 되는 거더라고요. 근데 저는 여기가 어딘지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이 건물이 이 건물 같고 또 건물도 되게 넓고 그리고 막 여기저기 이렇게 왔다 갔다 거려야 되는데 그걸 외울 자신이 없더라고요. 첫날 건물을 돌다가 우왕좌왕 헤매고 막 여기가 어디지? 막 이러고 있는데 바로 과장님이 나타나서 저 따라오시면 돼요 하고 바로 이제 사무실로 데리고 가더라고요. <laughs> 여기가 건물이 좀 많이 꼬여있다 보니까 위치별로 이렇게 적으면 거의 40번 가까이가 돼요. 다 손으로 일일이 다 써주시더라고요. 몇 호에 뭐가 있고 뭐가 있고 여기엔 이게 있고 여기에 뭘 돌면 이게 있고 막 이거를 다 손으로 써주시는데 저희뿐만 아니라 이제 새로운 알바생이라던가 새로운 사람이 올 때마다 이렇게 다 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거의 대부분 혼자 일했었는데 같이 일하면서 배우는 게 훨씬 많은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일하는지도 보고 배울 수 있고 내가 못했던 것들에 대한 두려움이 좀 많이 사라지더라고요. 아, 내가 모르면 배우면 되지. 아, 내가 못하면 노력하면 되지. 내가 뭔가 하려는 의지만 있으면 정말 뭐든 할 수 있다는 걸 요새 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여기 와서도 제가 다이어트 생각을 하면서 지낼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거든요. 저랑 같이 지냈던 친구는 누가 봐도 보통의 약간 마른 체형이었거든요. 너무 뚱뚱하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한 끼 이상 먹거나 쿠키도 하루 2개 이상 먹으면 하루나 이틀 금식을 꼭 했던 것 같아요. 아침 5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항상 4, 50분 운동을 꼭 가고 그런 생각을 항상 반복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2kg 정도 빠졌다고 하더라고요. 마른 사람이 2kg 빠지는 거는 정말 어렵거든요. 그래서 와, 많이 뺐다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거의 안 빠졌다고 되게 슬퍼하는 거예요. 그거 사실 전 좀 문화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저도 지금보다 한 10kg 정도 덜 나갔을 때도 항상 뚱뚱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지금은 막 10kg만 빼도 진짜 날씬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정말 자기가 만족해야지 끝나는 게 다이어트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저렇게 말라왔는데 계속 뚱뚱하다고 생각한 게 좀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그냥 계속 들더라고요. 근데 자기만의 기준이 있는 거니까. 저는 여기 와서 급식이 너무 맛있어서 맛있게 먹고 살이 쪘어요. 스트레스 받아서 폭식을 했던 것도 아니고 정말 그냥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급식인데 산삼튀김이 나오더라고요. 전 난생 처음 먹어봐요. 화로에 메론, 또띠아, 골뱅이 무침, 살치살 할 거 없이 정말 맛있게 나오니까 한 그릇 갖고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두 그릇 먹었어요. 이모님들 만날 때도 아, 너무 맛있다고, 어떻게 이렇게 음식이 맛있냐고, 저 살쪘어요 막 이러니까 또 이모님이 또 아, 너 잘 먹는구나 하면서 또 이렇게 배도 막 많이 깎아주시고. 근데 제가 또 그런 걸 거절을 또 잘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그것도 또 맛있게 먹고, 국물을 주시면 국물 건더기를 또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그거 먹다가 이제 배가 부른 거예요. 정말 원 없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온 것 같아요. 아, 나중에 나도 요리를 한번 배워볼까? 음식 잘하는 사람이 그렇게 멋있어 보일 수가 없더라고요. 어딜 가나 이렇게 간식이 놓여져 있더라고요. 그것도 종류별로 다 있는 거 있잖아요. 과자도 종류별로 다 있고 컵라면도 종류별로 다 있고, 그리고 봉지 과자는 다 섞어가지고 이렇게 통에 담아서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 골라 하나 이렇게 어딜 가나 제 눈에 띄는 곳 모든 곳에 같이 일하시는 과장님도 간식 킬러라 그 사무실이 있거든요. 그 안에 들어오면 또 간식이 있는 거예요. 아, 옆에서 먹고 있으면 저도 또 먹고 싶잖아요. 그래서 또 먹고, 안 먹어도 먹고. 그래서 나중에는 제가 셔츠가 맞지가 않는 거예요. 이게 6kg면은 그 넉넉하게 맞았던 셔츠도 이게 틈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자꾸 살이 삐죽삐죽 튀어나오는 거예요. 나중에는 이제 아, 과장님이 셔츠 나 많으니까 빌려줄 수 있다 하시는데, 아, 그거는 좀 피하고 싶은 거 있잖아요. 너무 잘 맞을 것 같아서. 크면 모르겠는데 너무 잘 맞을 것 같은 거예요. 저랑 같이 똑같은 시기에 들어가셨던 분이 있었는데 그분은 야간에 일하셨거든요. 그래서 마주칠 일이 없어서 잘 몰랐는데 식단 조절을 좀 많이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분은 6kg가 또 빠졌더라고요. 끝나기 며칠 전부터는 그 건물 안에 조그마한 헬스장이 있어요. 저녁에는 이제 거기에서 운동을 하려고 했는데 몸이 피곤하니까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일 끝나고도 운동하시는 분들 두세 분은 계셨던 것 같아요. 합숙 끝나고 났더니 그 다음날 이제 새벽에 트럭 수송 알바가 있다고 나오라고 해서 이제 밤에 갔었거든요. 요건 또 다른 일이구나 하면서 참 보안은 다양하구나 라고 생각해서 정말 전혀 일찍 갔던 것 같아요. 저는 거의 2시간 전, 1시간 전, 진짜 빠르면 4시간 전에도 가거든요. 그 정도로 빨리 가면 제가 아무리 길을 헤매고 다른 데로 빠진다고 해도 다시 돌아가도 시간이 남거든요. 절대 약속 시간에 늦을 수가 없어요. 보통 일찍 가는 편이고요. 근데 이게 거리가 멀어지다 보니까 요즘엔 더 심해진 것 같아요. 그때도 한 4시간 전에 가가지고 미리 대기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다른 쪽에서 이제 인원이 펑크가 났나 봐요. 당일날 오시기로 했는데 이제 못 온다고 연락이 오셔가지고 저는 이제 여기 말고 다른 쪽으로 가기로 했거든요. 뭐 저희 집에 가지는 못하고 여기 모텔에서 이제 하룻밤 자기로 했어요. 또 혼자 있으니까 좋긴 한데 여러 가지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최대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중이다 보니까 요 영상 내에서 정확하게 말씀을 못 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11월 중에 문제를 해결하거나 해결을 못하거나 아마 둘 중 하나로 결론이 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정말 많이 기다린 것 같거든요. 더 이상은 믿고 기다리는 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서, 사람을 믿고 기다린다는 게 대체 언제까지 약속이 깨지면서 기다려야 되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일을 하고 있으면 차라리 이런 생각들에서 벗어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일을 안 하고 있으면 자꾸 생각이 드니까 저도 너무 괴롭더라고요. 이게 합숙하면서 좋았던 게 계속해서 일을 하는 기분이 드니까 그 생각에서 좀 많이 벗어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나와서는 거의 출퇴근식으로 계속 일을 했었거든요. 근데 보안이다 보니까 제가 여기에서 어떤 일을 했는지 촬영도 안 되고 하다 보니까 더 이상 얘기할 게 없더라고요. 요 몇 주 동안은 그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들은 소식인데 요새 정말 뭔가 하나 둘씩 일 터지는 게 너무 저한테는 힘든 일들이긴 하네요. 저는 친척들이랑 별로 사이가 안 좋거든요. 그리고 따로 연락한다던가 그런 친척도 없고, 특히 고모들이랑은 정말 사이가 안 좋아요. 정말 사이가 안 좋은데 그중에 이제 외가 친척 그리고 친가 쪽 다 포함해가지고 그래도 유일한 내 편이다라고 생각하는 고모가 한 분 계세요. 정말 딱 한 분. 어제 갑자기 연락이 왔는데 중환자실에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전 오늘부터 이제 보안 합숙에 들어가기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제가 상황이 안 좋으니까 분명 제가 일을 가야지 해결되는 부분이 있는데 혹시라도 제가 들어가 있다가 나왔는데 이제 고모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을까봐 좀 그게 겁나는 것 같아요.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 신께서는 감당 가능한 시련만 주신다는? 근데 저한테는 요새 좀 버거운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아픈 것만 자꾸 시련으로 주실까라는 생각도 들고. 오늘은 영상이 두 개가 올라갈 것 같아요. 하나는 제 브이로그고요. 하나는 유료 광고예요. 제 다이어트 광고고요. 제가 다이어트 광고 받으려고 살을 찌운다거나 그런 건 아닌데 자꾸 살이 찌면은 광고가 들어오네요. <laughs> 그리고 보기 불편하신 분들한테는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먹어보고 체험한 거 위주로 올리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보안일 하면서 또 다른 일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하기도 하고, 요즘에는 진짜 목소리가 많이 쉬어가지고 이게 막 큰 소리를 지금 못 내겠더라고요. 그래도 일로 하는 거는 최대한 밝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 안에서도 제가 좀 지친 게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제가 13일 날 돌아오거든요. 그때 다시 브이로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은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안녕.